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 센트럴돔 3층이에요. 지금 여기가 3층 에스컬레이터고요. 여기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셔서도 바로 가까운 호실이 공실로 나와 있어서 한번 소개해드리려 나왔고요. 이 에스컬레이터에서 바로 올라오셔서 코너 상가고요. 이렇게 측면이 샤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요. 상당히 눈에도 잘 띄고 찾기 쉬운 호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3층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실내 놀이터라든지 키즈 카페 느낌의 그런 놀이터, 그리고 그 실내 그 체험 동물원이 입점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이제 북카페고, 요 앞쪽은 이제 미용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광장이죠. 광장 쪽에서도 가깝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코너에 샤시 마감되어 있어서 상당히 눈에 잘 띄는 호실이고요. 앞쪽으로도 이렇게 출입문이 두 개가 있는 호실이고, 전용은 약 16평 정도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느낌은 이제 약간 정사각형 느낌이에요. 보통 이제 직사각형 상가들이 많이 있는데 이 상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사각형 느낌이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 측면이 이렇게 샤시 마감이 되어 있죠. 그래서 광고 효과라든지 이런 게 좀 있으실 거예요. 찾기도 쉬우시고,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그 정면이에요. 정면이고 이쪽에 이제 문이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출입문이 두 개 있고 이렇게 측면으로 샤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 바닥은 이제 그대로 중경 상태 그대로예요. 이게 이제 콘크리트 마감이고 천장은 노출로 이제 시스템 냉난방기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이 호실의 특징이 여기 이제 천장이 이렇게 일부가 이렇게 샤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뚫려 있어서요. 채광이 상당히 좋다는 장점이 있는 아주 조금 독특한 상가죠. 요거에 상당히 특이하고요. 상당히 장점이 되실 것 같아요. 빛도 잘 들어오고 그런 상가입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은 약 16평, 17평 정도 되는 센트럴돔 3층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 소개해드렸습니다. 또 다음 상가 소개해드릴게요.